안녕하세요, 옥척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쉽게 뜰 수 있고 편하게 쓸 수 있는 모자, 여자들 모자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 한길뜨기를 해가지고 아주 쉬워요. 방울은 다시고 싶으면 다시고 안 다셔도 되고 제가 떠서 달았어요. 어, 요 또 요 앞에 쪽은 또 신축성이 좀 있어야 돼서 어, 제가 어, 요거는 또 긴뜨기로 다 이렇게 아, 네 단을 떠가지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쉽게 떠서 편하게 뜰 수 있는 여자 모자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은 어, 색깔은 취향에 따라 하시면 되는데 저는 요 실을 선택했어요. 면 혼방인데 예, 요거가 한 칠십 그램 정도 되는데 요거 두 개 정도면 하나를 뜰 수가 있습니다. 어, 바늘은 어, 육 호를, 육 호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가위하고 어, 이렇게만 있으면은 쉽게 뜰 수 있는 모자예요. 이걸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직링을 만들어서 사슬뜨기를 두 번을 한 다음 어, 한길뜨기를 어, 열 코를 해줘요. 이게 일 단이죠. 코를 한 다음 어, 요거 사슬뜨기 안에다 넣어서 빼뜨기를 해서 두 번째 단을 떠줍니다. 예, 두 번째 단에서는 한 코에 두 코씩을 넣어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사슬뜨기를 한 다음 한 코에 두 코씩을 넣어서 어, 스무 코를 만들어서 떠줍니다. 이렇게. 구멍에 넣지 마시고 코에다가 입어서 한길뜨기를 뜹니다. 이렇게. 이건 뒤에를 이렇게 감춰주면 돼요. 그럼 깔끔하고 단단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너무 요 모자는요, 이렇게 이 단을 하면 또 요 사슬뜨기에다 빼뜨기를 한 다음 어, 두 번 사슬뜨기를 해서 이번에는요, 어, 두 코에 한 코씩을 눌러주니까 한 코 건너서 한 코씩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 코 눌렸으면 한 코 눌리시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달 뜨면은요 삼십 코가 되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늘리고 한 코는 그냥 그대로 한결뜨기 해주시고, 한 코는 또 두 코를 넣어서 늘려서, 어, 그래서, 어, 두 코에 한 코씩을 늘려주면요, 이게 이제 이십 코니까 삼십 코가 돼요. 그래서 또 한 단을 뜹니다. 예, 삼 단을 이렇게 떴으면 사 단 때는요, 어, 한, 두 코, 세 코에 한 코씩을 늘려줍니다. 이렇게 한 코, 두 코는 그냥 그대로 한 코씩 한길뜨기라고요. 세 번째 코에 가서 두 코를다가 이렇게 늘려주시면서 이게 사십 코가 돼요. 이렇게 해서 한 단을 뜨시면 사십 코가 됩니다. 이렇게 뜨는 거는 한길뜨기라 쉬워요. 이렇게 뜨고 요 코수만 잘 조절하면은 이쁜 모자가 탄생을 합니다. 이렇게. 예, 실이 굵은 실이에요. 좀 굵어요. 그래서 바늘 굵은 걸로 쓰죠. 네, 이렇게 해서 한 단을 떠줍니다. 그럼 사, 네 단째를 뜨는 거죠. 이렇게 됐는데 다섯 단째를 뜹니다. 다섯 단째는 이제 네 코에 한 코씩을 늘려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네 코에 한 코씩을 늘려서 그러면 한 단을 뜨고 나면 오십 코가 되죠. 네, 이렇게 해서 뜨시면 돼요. 네 코씩에 한 코씩 늘려서 어, 네 단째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섯 단을 떴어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번째는 육십 코로 만들어 줘야 돼요. 이제 여기 오십 코면은 열 코를 더 늘려서 육십 코를 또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늘려서 하시면은 이쁜 모자가 됩니다. 이렇게 다섯 코에 한 코씩 이렇게 늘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러면 육십 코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늘려서 타이트하게 뜨지 마시고 흐슨흐슨하게 뜨는 게 더 모자가 이쁘게 나와요. 이렇게 육십 코를 어, 만들어서 육 단을 떴습니다. 칠 단에는, 칠 단에도 열, 열 코를 늘려줘요. 이렇게 두고 하고 열 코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여섯 코 정도에 하나씩 늘려주시면 될 거예요, 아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늘려서 칠 단을 떠줍니다. 예, 팔 단도 열 단, 열 코를 눌려주시면 돼요. 똑같이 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자가 점점 돼가죠. 네, 동글동글하게 잘 돼가고 있습니다. 팔 단에도 열 코를 늘려서 팔 단에 어, 그러면 팔십 코가 되는 거예요. 팔 단이 팔십 코가 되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한 단을 떠줍니다. 아홉 단째는요, 그냥 요 늘리지 말고 줄이지 말고 그대로 그냥 한 단을 떠주세요. 그대로 늘리지도 말고 줄이지도 말고 요 팔십 코 그대로 그냥 한 단 떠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아홉 단을 떴는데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열 단째 가서 또 늘려줘야 돼요. 한 열세 코 정도를 늘려줍니다. 그래야 이게 머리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가 되죠. 넓지 않게 올려, 올려, 늘려, 늘려줘요. 열, 열세 코. 그래서 여기 요 단에서는, 어, 열 번째 단에서는 이게 구십세 코가 돼야 돼요. 구십세 코가 되니까 한 다섯 코, 여섯 코에서 한 코씩 늘려줘야만 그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늘려서 또 한 단을 열 단째, 십 단, 열 단을, 열 단째를 떠줍니다. 이렇게 늘려가면서. 이렇게, 어, 십 단에서 아흔세 코를 만들었으면요. 어, 십일 단에서부터 십오 단까지는 늘리지도 말고 줄이지, 줄이지도 말고 그대로 그냥, 어, 다섯 단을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섯 단을, 어, 그대로 줄이지도 말고 늘리지도 말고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열다섯 단을 떴어요. 그 다섯 단은, 어, 그대로 떴는데, 이제는, 어, 요거를 요, 요 쓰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떠줘야 되거든요. 이게, 요게 탄탄하고 또 신축성도 있어요. 이렇게 뜨는 것이. 요거를 한, 요걸 좀 너무 넓어요. 여기가. 이렇게 보면 앞, 앞이마로 나오려고 너무 넓, 넓거든요. 그래 한 여섯 코 내지 한 일곱 코 정도 줄여주시면서 요거를, 어, 앞뜨기와 뒤뜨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따고, 이렇게 앞뜨기죠. 이렇게 뜨는 게 앞뜨기. 이렇게 앞뜨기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저는 이제 앞뜨기를 두 코를 하고, 어, 뒤뜨기를, 어, 한 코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뜨기, 뒤는 뒤로 다 빼는 게 뒤뜨기예요. 예, 앞뜨기와 뒤뜨기를 해주시는데, 예, 저는 요거를 한길뜨기를 하지 않고 긴뜨기로 할 거예요. 이렇게 긴뜨기로 하는 게 단단, 더 단단하더라고요. 앞뜨기 두 번, 긴뜨기로다가 뒤뜨기 한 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긴 뒤뜨기 한 번, 앞뜨기 또 두 번 이렇게 해주시고, 그래서 한 일곱 코 정도 줄여서 이렇게 이렇게 늑단 네 단만 뜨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뜨시지 마시고, 다섯 단을 뜬 다음에는 마지막에는 이렇게 빼뜨기로다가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빼서 마지막이죠. 처음이죠.
떠서 빼뜨기를 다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러면 요 끊어서 끊어서 빼서 꼬리 감싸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면 이렇게 모자가 되는 거예요. 여기 쓰기 좋죠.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쓸 수 있는 모자입니다. 오늘 모자 방울은 다시고 싶으면 다시고 안 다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쓰는 데는 아무런 하자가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네, 오늘은 쉽게 떠서 편하게 쓸 수 있는 여성용 모자를 떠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옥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